안녕하세요. 하스스톤의 아이돌 서렌더입니다. 오늘은 하스스톤 신규 확장팩 전설 노래자랑의 카드를 공개하려고 방송을 켜봤는데요. 이제 오도발의 시대는 갔다!
어둠의 화음 왜곡. 하수인에게 -5 -5를 부여합니다. 그 하수인의 공격력이 0이면 그 하수인을 처치합니다.
어둠의 화음 왜곡 맞으면 한 번에 죽는데 오도발 왜 하냐고 왜 하냐고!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다음 카드 공개할 건데요.
모르겠고 정수야, 영도나 켜라.
아, 이응이응님이 1,000원을, 아, 근데 1,000원으로는 영도 켜드리기가 조금 그런데요.
조용히 해라, 가공하잖아.
아, 티나팬님에서 1,100원을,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넌 뭐냐? 빨리 영도 키라고.
아유, 이응이응님이 2,100원을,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는 넌 뭔데 조용히 좀 해라.
아, 이제 카드 공개해야 되는데 그렇게 두 분이서 싸우시면은, 아, 어떡합니까?
지가 더 시끄러우면.
뭐래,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
야, 너 어디 사냐?
막상 만나면 아무것도 못하쥬.
그렇게 계속 싸우실 거예요, 두 분? 그러면은 두 분 이제 밴해버립니다.
팬심 경쟁. 적하수인 둘을 선택합니다. 그 하수인들이 서로 싸웁니다. 싸움에서 죽은 하수인들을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.
<laughs> 둘이 싸우면 나만 이득이지.
뭐지? 무슨 날이지? 아! 천일!
아, 님들아, 저 어떡하죠? 저 오늘 와이프랑 천일인데 방송하느라고 까먹어가지고 준비 아무것도 못했어요. 영상 편지가 제일 낫겠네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기야, 사랑은 영원해.
사랑은 영원해. 내 턴마다 처음 시연하는 주문의 비용이 2 감소합니다. 내 턴에 주문을 시연하지 않을 때까지 지속됩니다.